나연아, 나랑 얘기 좀 해.
아, 그래, 그래. 슬슬 연락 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어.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기는 하나 봐?
알긴 하지. 귀여운 서연이랑 서연이 아빠인 유성 씨랑 완전 달달한 사이가 된 거?
너 남편도 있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 시커먼 남자애들만 키운 내 심정을 당신이 어떻게 알겠어?
뭐?
난 딸이 갖고 싶었다고. 그런데 아들만 줄줄이 셋이나 낳았잖아. 꼭 딸도 낳고 싶었는데 넷은 경제적으로 어렵다면서 낳지도 못하게 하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난 딸을 낳으면 꼭 서연이란 이름을 붙여주고 싶었거든. 그런데 그 귀여운 아이가 서연이라지 뭐야? 유치원 입학식에서 봤을 때부터 깨달았어. 내가 저 아이의 엄마가 돼야 된다고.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로 운명 같았지. 서연이 동생 민주도 엄청 귀엽더라?
뭐라고? 설마 그게 바람 피운 이유야?
물론 유성 씨도 좋아하지. 잘생겼고 자상하고. 내가 딸을 낳고 싶다고 졸랐더니 곧바로.
너 진짜 역겹다.
역겹다니 말이 너무 심하네? 애초에 당신이 남자애밖에 못 낳은 게 잘못이지.
뭐?
아이 성별은 남자 쪽에서 결정되잖아. 다 당신 탓이라고.
아무리 그래도 배 아파서 낳은 자기 아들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버려? 그러고도 네가 엄마야?
아니, 난 딸이 갖고 싶었다니까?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사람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엄마로서도 그러면 안 되지.
그럼 그 남자애들은 당신이나 가져.
뭐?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진수랑 찬수, 재현이 친권은 당신 준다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렇게 쉽게 말하는 게 어딨어.
당신도 어차피 나랑 이혼할 생각이잖아. 애들 친권도 가지고 싶고. 그치?
그건 그런데.
어차피 나도 그럴 생각이니까 얼른 이혼 신고서나 내자.
너 진짜.
유성 씨네는 벌써 이혼하기로 했대. 그니까 우리도 얼른 서두르자. 빨리 서연이랑 민주 엄마가 되고 싶당.
진짜 징하다.
아, 위자료는 청구해도 되는데 양육비는 곤란해? 내 아이들은 귀여운 서연이랑 민주뿐이거든.
그럼 조건 하나만 걸자.
뭔데?
애들 양육비는 청구하지 않을게. 그 대신에 앞으로 평생 우리 애들 볼 생각하지 마.
뭐야? 조건이 고작 그거야? 아까 그 애들은 당신 가지라고 했잖아. 애초부터 걔네들 만날 생각은 1도 없었어.
그럼 조건 받아들이는 거지?
그래, 난 좋지.
알았어. 그럼 너 지금은 유성 씨네 집에 있는 거지?
맞아. 유성 씨 아내가 집에서 나가라고 해서 곧바로 동거하기 시작했지. 근데 그 여자가 서연이랑 민주를 데려간 거 있지? 얼른 우리 귀여운 딸들을 되찾아야 되는데.
너한테 친권이 넘어올 것 같아?
당연하지. 유성 씨는 돈도 많이 벌거든. 거기다 나같이 훌륭한 엄마도 있으니까 애들 키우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지. 그에 비해 그 여자는 지금껏 집에서 집안일만 해서 돈도 못 벌었고. 그러니 당연히 딸들 친권은 나한테 오겠지.
그래?
뭐, 난 우리 애들 친권만 가지면 되니까 나머지 일은 네가 알아서 해라.
신경 꺼. 어른이 내가 알아서 잘할까? 꺄! 드디어 나한테 사랑스러운 딸들이 생기는구나.
그럼 나중에 변호사 그리로 보낼게.
변호사?
너랑 직접 만나기 싫어서 변호사한테 대신 부탁했어. 다음부터는 지금처럼 직접 대화할 일은 없을 거야.
그래, 나도 그 편이 훨씬 편하다.
그럼 연락은 이만하자.
그래, 안녕. 저기, 오랜만이다. 나 차단한 거 아니지?
뭐야?
아, 차단 안 했구나. 다행이다.
뭔데? 쓸데없는 용건이면 바로 차단한다.
저기, 애들은 잘 있어?
엄마도 아닌 남한테 애들 얘기를 왜 해줘야 되지? 네 애들은 서연이랑 민지뿐이라며.
아니, 그게...
뭐?
사실 친권을 못 가져왔거든.
아, 그럴 줄 알았다.
뭐? 그럴 줄 알았다니?
서연이 엄마가 친권 싸움에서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했거든.
뭐?
그 당시에 넌 몰랐겠지만 그 사람은 전업주부가 아니었거든. 사실 돈을 꽤 많이 버는 프리랜서였지. 하루 종일 집에서 집안일만 한 게 아니란 소리야. 집에서 일을 하면서 애들도 직접 키워서 친권 획득에도 유리했거든. 당연한 결과였다 이 말이야.
말도 안 돼. 알고 있었으면 미리 알려주지 그랬어.
가족을 배신한 여자가 뭐가 예쁘다고 그걸 알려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미리 알고 대비했으면 이 지경까지는 안 됐을 텐데.
내 알바 아니거든? 이제 더 할 말 없지? 용건 없으면 차단한다.
잠깐만! 저기, 애들은 잘 지내?
엄마도 아닌 사람한테 얘기할 필요는 없을 텐데.
제발, 애들 좀 만나게 해줘.
무슨 말을 하나 싶었더니 어이가 없어서 양육비 청구하지 않는 대신에 애들은 평생 안 만나겠다고 약속했잖아. 고작 2년 지났어. 그리고 애들은 널 엄청 미워하거든?
그래도 그때랑은 사정이 변했잖아.
그래, 이혼했으니까 변했지.
그게 아니라 당신도 사실은 딸이 가지고 싶었잖아.
뭐?
혹시 입양이라도 했어?
입양?
내가 어쩌다 봤거든. 그 집에서 4살 정도 된 여자애가 나오던데.
그걸 언제 봤는데?
처음 봤던 건 2주 정도 전이었을걸? 근데 당신이 재혼했다는 얘기는 들은 적도 없고.
뭐야, 우리 집 근처에서 어슬렁거렸어?
아, 얼마 전에 그 근처로 이사 왔거든. 지나가던 길에 우연히 본 거야. 그 여자애 엄청 귀엽던데. 그렇게 귀여우면 나도 키울맛 나겠다. 근데 당신 그러면 안 돼. 여자애한테 남자애 같은 옷을 입히면 어떡해? 역시 엄마 손길이 필요한 법이라니까. 내가 완전 귀엽게 꾸며줄게. 어때? 나라면 좋은 엄마가 돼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신도 참 딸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고마워.
너 무슨 소리야?
어?
그 애는 내 조카야. 남자애라고.
뭐? 조카라고? 남자애?
외모 때문에 가끔 여자애라고 착각하는데 걔는 남자애야.
아니, 남자애라니. 근데 조카가 왜 당신 집에 있어?
사촌동생 해외 출장 중에 아내분이 입원하셔서 내가 맡아주고 있어. 근데 얼마 전에 퇴원해서 이제 우리 집에 없어.
아, 뭐야. 아무리 그래도 당신 집에는 남자밖에 없는데 조카를 그런 곳에 맡기다니 이상하잖아. 거봐, 역시 거짓말이지? 핑계 좀 그만 대. 내가 그 귀여운 딸 잘 키워줄게. 응? 내가 엄마가 돼준다니까?
아니, 대체 무슨 말이야?
당신이야말로 무슨 말이야. 그리고 2년 동안 집안일 해줄 사람도 없어서 힘들었지? 나 있지. 유성 씨랑 헤어졌거든? 당신만 좋으면 재결합해줄게. 그리고 엄마가 생기면 그 애도 기뻐할걸?
설마 아들밖에 없는 집이라고 집안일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아?
당연한 거 아니야?
남자밖에 없다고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어?
까맣게 잊고 있나 본데 우리 원래도 집안일은 분담해서 했었거든?
아, 그랬었나?
거기다 벌써 2년이 지났어. 초등학교 6학년이 된 첫째는 주부 뺨치게 집안일을 잘하거든?
뭐?
심지어는 똘똘하게 가계부까지 척척 쓰거든. 형을 본받아서 둘째랑 셋째도 각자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주체적으로 집안일을 돕고 있지.
그래도 당신이 회사에 갔을 때는.
나 회사 안 가. 지금 재택근무하고 있거든.
재택근무라고?
이혼 직후에 회사가 재택근무가 도입되기 시작해서 그때 재택근무를 신청했거든. 그러니까 일부러 우리 집에 생판 남을 가정부로 들일 필요는 없어.
생판 남이라니 섭섭하게. 나는 그 애들 엄마잖아.
2년 전에는 필요 없다고 버렸잖아.
그때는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어. 그리고 당신 승진도 했다며. 그럼 애 하나 더 낳을 여유도 있을 거 아니야. 이번에는 분명 딸이 생길 거야. 우리 아기 만들기 열심히 하자.
하지 마라. 상상만 해도 끔찍하니까.
적어도 나랑 얘기 한 번만 하자. 내일 당신 집으로 갈 테니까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줘.
그건 안 되겠는데?
왜? 잠깐 만나서 얘기만 하는 건데?
우리 이제 그 집에서 안 살거든.
뭐? 이사하라고?
얼마 전에 서연이 엄마한테서 연락이 왔거든. 너랑 이혼한 유성 씨가 재결합하자고 난동을 부리는 바람에 일이 좀 있었다고. 그래서 나도 너한테 연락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경고해줬어.
뭐?
애초에 이번 계약 끝나면 이사를 가려고 하긴 했는데 다행히도 타이밍이 좋았네. 어제 이삿짐 날랐는데 네가 그걸 못 봐서 얼마나 다행인지.
뭐? 어제?
아, 애들도 다른 학교로 전학 갔어.
전학 갔다고?
학교 찾아가도 못 만날걸?
말도 안 돼.
그럼 이제 볼일 없지?
잠깐만!
좀 할 얘기가 있으면 우리 이혼했을 때 도와줬던 변호사 통해서 말해줘.
잠깐만! 지금까지 나 차단도 안 하고 있었잖아. 나한테 아직 미련 남은 거지. 내가 모처럼 먼저 재결합하자고 얘기까지 꺼냈는데.
차단했었어. 서연이는 엄마 경고를 듣고 네가 어떻게 나오나 확인하려고 잠깐 차단을 푼 것뿐이야.
아니, 잠깐만.
그럼 다시 차단한다.
잠깐만!
나중에 전해들은 얘기인데 나연이는 저랑 이혼한 후에 불륜 상대와 결혼하고 서연이 엄마와 친권 싸움 끝에 결국 패배했다네요. 그리고 5천만 원의 위자료와 양육비를 청구당한 바람에 형편이 아주 어려워졌답니다. 부부 사이는 한순간에 험악해졌고 아이를 하나 더 낳을 여유도 없어져서 결국 이혼까지 갔다네요. 그 후로는 메시지에서 보신 것처럼 재결합을 요구했지만 처참히 실패하고 말았죠. 하지만 나연이는 귀여운 딸을 키우고 싶다는 꿈을 포기하지 못한 모양인지 지치지도 않고 또 귀여운 딸이 있는 남자한테 들이댔대요. 하지만 상대는커녕 스토커로 경찰에 신고까지 당해서 결국 나연이는 부모님에게 의절까지 당했습니다. 지금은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